사회초년생 때는 진짜 하루하루가 버겁게 느껴지잖아요. 회사에서는 실수하지 않으려고 계속 긴장하고 맞춰야 되고 눈치도 봐야 하다 보니까 퇴근하면 밥 먹는 거나 외출하는 것도 귀찮아지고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어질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또 쉬는 것도 제대로 쉬어지지 않죠. 몸은 그냥 집에 있는데 머리는 계속 돌아가는 것 같고, 그러다 보면 이유 없이 무기력해지고 어느 순간엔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 사는 건가 싶어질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자꾸 나만 제자리 걸음하는 것 같고 에스엔에스를 보면 비교만 하게 되고, 그러다 보면 아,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? 라는 생각도 계속 흐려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그래서 저는 지인들과 약속도 잡아서 나가보고 취미도 이것저것 시도해보기도 했죠. 근데 뭔가 그 순간에는 기분이 좀 나아지는 것 같다가도 집에 오면 좀 공허해지는 느낌이 다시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진짜 내 안에서부터 좀 감정이 전환되는 걸 느낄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보다가 제가 찾은 방법이 바로 제이 외국어를 하는 것이었어요. 저는 그 중에서도 스페인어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저는 스페인에서 유학생활을 했고 학부도 스페인어과를 나왔어요. 근데 일상에서 스페인어를 거의 쓰지는 않았거든요. 그러다가 해외 영업 직무를 맡게 되면서 스페인 바이어들과 자주 소통을 하게 됐고, 그 과정에서 스페인어가 점점 제 일상의 중심이 되었어요. 근데 그게 신기하게 그때부터 뭔가 내가 좀 괜찮은 사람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. 어쩐지 조금 더 내가 여유 있어 보이고 좀 스스로도 멋있어 보이고, 그게 저한테 뭔가 일종의 해방감으로 다가왔었어요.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남미 여행을 다녀온 형이랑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요. 그 대화가 제 생각을 조금 더 확장시켜줬어요. 그 형이 그러더라고요. 거기 사람들 진짜 가난한데 진짜 행복하게 산다고. 우리나라는 시스템도 잘 돼 있고 경제적으로도 더 풍요로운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힘들게 살고 있을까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 제가 그 말을 듣고 나서 내가 치열하게 살고 있는 이 한국이 전부는 아니구나. 그 너머에 뭔가 다른 삶의 방식과 리듬이 존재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주변에서는 그러시더라고요. 너는 어릴 때부터 스페인어를 잘 하니까 그런 감정을 좀 쉽게 느낄 수 있는 거 아니야? 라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오히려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이 좀 더 부럽다고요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엄청 재밌는 영화를 제가 먼저 봤다고 한번 해볼게요. 근데 보고 나니까 너무 좋아요. 근데 볼 때마다 또 좋아. 근데 제 친구들은 아직 그 영화를 안 봤대요. 그러면 이게 좀 부러운 느낌이 들잖아요. 아직 그 감정을 처음으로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는 거잖아요. 저는 제이 외국어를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몰입해서 그 언어의 리듬과 감각에 제대로 빠져들면 약간 과장을 좀 보태서 말하자면 한국이라는 틀에만 살아온 사람들에게는 꽤나 강한 해방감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먼저 해볼 수 있는 건 내가 좋아하는 언어나 관심이 가는 나라를 하나 골라서 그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는지를 가볍게 접해 보는 것부터 어, 시작해 보시면 됩니다. 저를 좀 예로 들어보면 저는 축구를 정말 좋아했는데 특히 메시 팬이었어요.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메시가 스페인어로 인터뷰하는 내용을 직접 알아듣고 싶어졌고 그게 좀 계기가 돼서 스페인어를 배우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튜브나 영화나 뭐 노래 같은 데에서 좋아하게 된 외국인 스타가 있다면 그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에 자연스럽게 한번 어, 관심을 가져보시고 다른 컨텐츠도 한번 봐보려고 해보세요. 그게 아주 좋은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. 어, 요즘 사회생활이 좀 힘들고 무기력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제이 외국어를 배워보시는 것만으로 삶에 아주 작은 균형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저는 영어 다음으로 많은 나라에서 쓰이는 스페인어를 추천드립니다. 중요한 건 빠르게 잘하려는 마음보다 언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느끼는 그 재미와 그로부터 오는 아주 작지만 선명한 그런 해방감을 한번 느껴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혹시 스페인어를 배워보시겠다고 어, 생각이 드셨다면 제가 이 채널에서 앞으로 좀 유익한 컨텐츠를 많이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, 앞으로 좀 좋은 영상으로, 스페인어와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